자, 이번 시간 일곱 번째, 자, 일곱 번째 소단원. 자, 프로그램을 직접 어떻게 작성하는지 작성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프로그램을 하려면 몇 가지 여러분 몇 가지 결정할 사항들이 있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래서 직접 작성을 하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일단 공통으로 느끼는 기본 규칙이 있습니다. 공통으로 사용하는. 자, 첫 번째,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규칙이 있어요. 자, 첫 번째 규칙부터 볼까요? 자, 이 파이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여러분 대소문자를 구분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전에 프린트라는 명령문 있었죠. 얘는 소문자인데 만약에 얘를 대문자로 쓰면은 에러가 발생해요. 자, 여러분이 이렇게 그냥 소문자로 치면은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이렇게 얘를 대문자로 치면은 에러 코드가 나올 거예요. 이따가 한번 실습해 봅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문자열. 자, 문자들 줄을 나눌 때는 반드시 큰 따옴표. 얘는 여러 번 했었죠? 예를 들어서 자, 프린트 명령문을 사용할 때 큰 따옴표를 반드시 써야 돼요. 문자열을 출력하고 싶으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텍스트란 변수에다가 문자열 다루기라는 문자의 줄을 입력하고 싶으면은 반드시 얘를 입력을 해야 돼요. 만약에 얘를 하면은 에러가 떠요. 뭐 syntax에서 에러가 뜹니다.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일단 요 실습할 때 여러분 요거랑 요거를 빼고서도 한번 쳐보세요. 프린트하고 얘랑 얘랑 뺀 다음에도 쳐보세요. 아, 요, 요 밑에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프린트 하고 T X T라고 치면은 아마 요렇게 썼을 땐 큰 문제가 없는데 요렇게 쓰면 에러가 뜰 거예요. 자, 이것도 여러분 실습을 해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공백. 자, 공백은 크게 문제 없어요. 자, 그래서 명령의 공백은 유무 없다. 자, 요렇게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 띄거나 요 앞에도 띄거나 얘도 띄거나 얘도 띄거나 하면 크게 문제 없어요. 얘네도 실습해 보세요. 요렇게 쓴 다음에 print A라고 썼을 때 크게 문제가 없는지. 자, 그 다음에 나중에 육 장에서 나올 때 들여쓰기 할 때는 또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나중에 하고. 자, 그리고 프로그램 중간에 주석. 주석이란 건 우리 설명이죠. 설명. 부가적인 설명을 추가할 수 있어요. 프로그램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자, 그래서 우리 전에 했던 프로그램들 볼까요? 프로그램 보면은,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프로그램을 쳤죠? 자, 그리고 요 밑에 이렇게 설명을 썼죠? 자, 이런 걸 주석이라고 그래요. 주석. 주석을 달아주면은, 자, 다른 사람이 이해하기가 쉽, 쉽겠죠? 본인은 뭐 쳤지만 다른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또는 본인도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 또 잊어버려요. 시간이 지나도 어, 이 프로그램 주석을 보면은 기억이 나겠죠? 이 프로그램을 내가 어떻게 짰는지. 이 주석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걸 돈 주고 팔려면 이 주석을 반드시 달아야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주석 꼭 잘 적어줘야 돼요. 자, 그럼 주석을 사용하는 방법. 자, 어떻게 하냐면은 간단해요. 자, 간단해요. 주석이란 여러분, 아, 메모예요, 메모. 메모랑 같은 거고, 여러분 어려운 명령의 사용 방법이나 처리하는 내용을 기록해 두면 향후 이제 수정 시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자, 뭐를 쓰냐면 얘를 쓰면 돼요. 파일 샵. 자, 프린트 안녕하세요 하고 여기다 샵을 주고 안녕하세요를 안녕하세요 출력 이렇게 써보세요. 출력. 그러면 프로그램 쓰는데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이 외에도 쭉쭉쭉쭉쭉 쓰게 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한 줄을 쭉 쓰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요 다음 줄에도 쭉 쓴다. 그럼 얘는 안 돼요. 그럼 얘를 쓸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 앞에다가도 이렇게 샵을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샵 같은 경우는 자, 줄바꿈 다음 줄에는 적용되지 않아요. 샵 이후의 내용은, 아니, 그쵸, 뒤에 다음 줄에는. 자, 그래서 해당 명령에 그래서 샵을 붙이면 해당 행에 입력한 명령이 실행되지 않아요. 그래서 실행하고 싶지 않은 명령을 삭제하거나 삭제하지 않고 그대로 남겨주고 싶다면, 여러분 프로그램을 찾다가 프로그램에 오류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자, 오류를 찾아서 삭제를 했어요. 삭제를 했는데 알아보니까 이 오류가 어 아니에요. 오류가 아닌 거예요. 그럼 삭제를 하면은 다시 재작성을 해야 되겠죠? 재작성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주석 처리를 해놨다. 그러면 요 샵만 없애버리면은 굳이 다시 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 주석을 잘 치면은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수정, 오류 같은 걸 수정할 때 쉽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 여러 행, 아까 우리 샵 같은 경우는 한 줄이라고 그랬죠. 한 줄. 샵을 쓴 요, 요쪽 줄, 요쪽 줄만 되는데 여러 행을 쓸 때는 여기다 자, 큰 따옴표 세 개를 연속으로 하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 아까 자, 이 프로그램 있죠? 이 프로그램 얘를 자, 얘를 다 주석 처리하고 싶다. 그럼 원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원래는 여기다가 샵, 샵, 샵 이렇게 하면 다 주석 처리가 되겠죠? 자, 근데 이러면 귀찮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요 앞에다가 큰 따옴표 세 개, 그리고 요 끝에다 큰 따옴표 세 개를 하면 얘 전체가 다 주석으로 처리돼서 실제 실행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여기 실습했죠? 실습하고 나서 여러분이 여기다 이렇게 샵 굳이 지우지고 새 파일 열지 말고 이렇게 샵, 샵 써놓으면은 그냥 다음 프로그램을 칠 수 있어요. 얘도 샵, 샵을 쳐놓으면은 그 다음 프로그램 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겠죠. 얘도 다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자, 그래서 주석을 잘 활용을 하세요. 자, 그래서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자, 다른 언어, 여러분 혹시 C 언어나 자바 같은 걸 배운 친구들은 이 주석 처리를 할 때 요런 것들 많이 봤을 거예요. 요렇게 하거나 슬래시, 슬래시 두 개 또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줄표에서 슬래시 또는 이런 걸 쓰고 있는데, 파이썬은 요 샵하고 요 따옴표를 쓴다는 거. 그래서 이런 여러분 C 계열이나 자바 계열 프로그램이 조금씩 다른데 약간 독특한 규칙이 있어요. 자기만의. 그러니까 파이썬도 역시 파이썬만의 특징이 있으니까 어 조금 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어요. 그냥 방법이 다를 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자, 그래서 파이썬만 쓸 때, 요 파이썬만 쓸 때 이 C 언어랑 자바랑 달리 파이썬만 적용되는 규칙들이 몇 가지 있어요. 여기 나온 대로 변수 선언, 들여쓰기, 그 다음에 어, 요 정도만 뭐 차이가 있죠. 자, 변수 선언을 할 때, 자, 우리 아까 예를 들어서 뭐 스코어는 십, 스코어는 십이다 그럼 점수니까 얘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점점점점 되겠죠? 자, 우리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은 뭐 정수라고 그럴까요? 정수, 뭐 양의 정수, 정수 중에 양의 정수 또는 자연수라고 그러죠? 자연수. 자, 그럼 우리 영어로 원래는 뭐라고 써야 되냐면은 C 언어나 자바는 이 스코어가 정수인지 실수인지 확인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만약에 얘가 정수다, 그냥 일반 일, 이, 삼, 사 숫자다, 그럼 앞에 int를 붙여줘야 돼요. 자, 근데 만약에 스코어가 영 점 일, 영 점 삼, 뭐 영 점 사 듯이 실수다, 그러면 요 앞에다가 float, 실수라는 말을 쓰고서 요 앞에 변수 선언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 int나 이 float 같은 게 바로 변수 타입이에요. 변수가 어떤 타입인지. 자, 근데 다행인 거 파이썬에는 이런 걸 쓸 필요가 없어요. 더 쉬워진 거죠. 그냥 여러분이 알아서 스코어라는 변수 a라는 수를 쓰면 컴퓨터가 알아서 인식을 해요. 자, 그 다음에 들여쓰기 있죠. 들여쓰기. 들여쓰기는 프로그램을 입력할 때 얼마 정도 띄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렇게, 자, 요렇게 프로그램을 하나 쳤다. 그럼 요만큼을 공백으로 쓰라는 거예요. 빈칸.
빈칸으로 꼭 써라. 자, 그래서 뭐 그런 거랑 똑같으면 돼요. 일 하고 내용을 쭉쭉쭉 쓴 다음에 여러분이 다음에 가 하고 내용을 쭉쭉쭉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여기다 일 하고 내용을 쭉쭉쭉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가 하고 내용을 쭉쭉쭉 쓰는 거. 이런 걸 우리 국어 여러분 한글 배울 때도 한글 워드 프로세스 할 때도 들여쓰기. 그래서 파이썬도 똑같이 특정 문장을 쓴 다음에 앞에 이렇게 공백, 빈칸을 둔다는 거. 자, 일단 치다 보면 알아요. 어렵지 않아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 요, 요 블록 있죠. 요, 요만큼 공백이 있는 블록. 요 공백이 바로 뭐냐면은 실제 프로그램의 처리 단위. 뭐 그런 게 있다. 그런 것만 알면 되고. 자, 네, C 계열의 언어나 자바는 프로그램 언어에 구분하기 위해서 입력하는 세미콜론을 파이썬에서 쓰려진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프린트, 자, print A를 하시오. 그러고 C나 자바 계열은 이렇게 세미콜론을 써요. C나 자바는 이렇게 써서 이 세미콜론이 의미하는 건 코드가 끝났다. 코드가 끝났다. 그 의미를 집어넣는 건데 파이썬에는 굳이 이런 걸 쓰지 않아도 그냥 코드가 알아서 끝났는지. 그러니까 성능, 프로그램의 성능이 점점 좋아지면서 자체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